현재 학내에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은 사이버관 열람실과 국제학사 임시도서관 열람실이 있습니다. 사이버관 열람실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스마트폰 앱을 통해 자신이 공부할 시간만큼 미리 예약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많은 학우들이 이 자리 예약제 이용에 대한 불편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물론 자리 예약 시스템이 있다는 사실조차 몰라 사용하지 않는 학생도 있습니다. 그런데 예약제가 있음을 알고도 이를 지키지 않는 학생들이 생겨나 예약한 학생들이 피해를 보는 사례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제가 열람실을 몇 번 사용을 해봤었는데요. 제가 예약을 해도 다른 사람이 앉아 있거나 또는 짐만 놔두고 그냥 자리를 비워놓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또 앱에서는 분명 예약 설정이 되어 있는데 실제 가보면 비어있는 자리들도 곳곳에 보입니다. 이러한 경우가 많다 보니 예약제가 있음을 알고도 그 의미가 상실되어 예약하지 않고 열람실을 이용하는 학생들도 생겨나고 있습니다. 이 경우 예약한 학생들은 앉아있는 학생에게 양해를 구하거나 예약을 했음에도 다른 빈자리를 찾아야 한다는 번거로움이 발생합니다.
문제 제기가 들어오거나 그런 적이 있었나요, 그동안?
간혹 이제 우리 쪽으로 이제 이런 그 문의사항이 오는 경우는 있었는데, 사실 그게 지금 정확하게 그걸 관리할 수 있는 담당 부서가 따로 정해져 있지가 않아요.
네. 아, 네네.
그냥 예전에 처음 시작을 그냥 그런 공간만 만들어 놓고 시작하다 보니까는 이제 그런 자리 차지함 그런 게 있어갖고 그냥 그 예약 시스템만 그 만들어 놓은 상태거든요.
선택한 예약 시간이 시작이 되면은 예약을 취소할 수도 없는 상황이라서 그거를 좀 기술적으로 변경할 수 있는 가능성은 있는 건가요?
예, 예. 그거는 저도 한번 알아볼게요. 예, 계산할 수 있도록 한번 그쪽 개발한 사람하고 제가 얘기를 해볼게요.
최근 도서관 공사로 인해 현재 학내에는 학업 공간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때일수록 정해진 규칙을 잘 준수하면서 학생들 간의 에티켓을 지켜줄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또한 학생들의 편안한 공부 환경 조성을 위한 학교의 도움도 동반돼야겠습니다. FBS 뉴스 전채린입니다.